오늘 오성희 선생님 대신 블루핑크 팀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독도는 우리땅 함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 주십시오.
울릉도 동남쪽 뱃길 따라 펼칠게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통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강수량은 천팔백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호 따개비 주민등록 최종범 이장님 성도 십구만 평방미터 칠구구에 팔공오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십삼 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진현 하와이는 미국 땅 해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
여러분, 이젠 전 국민이 한자리에 모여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야 할 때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독도는 언제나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너희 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장군이 서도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뱃길 따라 펼칠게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잘합니까? 잘합니까? 큰 박수 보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촛불행동 자원봉사단 안전팀 조장으로 팔 개월째 매주 토요일 자원봉사를 활동하고 있는 김철입니다. 여러분, 블랙핑크 짝퉁인 블루핑크 공연 잘 보셨습니까? 우리 서울 서남부 촛불행동지역은 영등포구, 양천구, 금천구, 강서구, 관악구, 동작구 쪽입니다. 우리 서울 서남부 촛불행동은 몇 달째 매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서울 서남부 지역을 돌면서 윤석열 퇴진 백만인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 서남부 쪽에 살고 계시거나 직장 있는 분들은 많은 동참 바랍니다. 우리 서울 서남부 촛불행동은 열심히 윤석열 퇴진섬을 받고 있는 차에 일본이 윤석열 정권에서 이전 정권들보다 더 노골적으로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역사 왜곡 주장에 대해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은 등신처럼 항의 한 번 못하고 바다 방사능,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바다 방류와 방사능 수산물 수입 반대하는 한국 국민 정서와 역행하는 짓거리와 언행을 보면서 독도는 우리 땅 플래시몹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특히 일본 기시다 총리가 방한해서 한일 정상회담하는 오월 칠일 오전에는 일본 대사관 앞, 미국 대사관 앞 편파 기사와 왜곡 기사의 대명사인 조선일보 코로나 코리아나 호텔 앞에서 독도는 우리 땅 플래시몹을 했고, 오일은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플래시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통해 많이들 보셨나요? 네! 윤석열의 일본과 미국에 대한 굴욕 외교, 등신 같은 외교, 사대주의 외교, 식민지 사관 외교를 하루빨리 종식시키기 위해 윤석열 퇴진에서 더 나아가 앞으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는 윤석열 탄핵을 위해서 저희 서희, 서울 서남부 촛불행동은 앞으로도 힘차게 힘차게 활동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서울 서남부 촛불행동 댄스팀 블루핑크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서울 서남부 촛불행동 엄청나시지요? 네. 댄스팀인 거는 몰랐습니다. 댄스팀이셨구나. <laughs> 블루핑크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